제가 프로필을 조금 엿봤습니다.
네. 아, 그러셨어요.
제가 놀랬습니다.
예. 왜요?
제가 떨어졌던 그 유명한 목포 가요제 출신이더라고요.
네. 네네.
그것도 최우수상. 와, 이거 CG 광 좀 내주세요. 예, CG.
<laughs>
어우, 얼굴도 정말 미인이시지만 노래를 정말 인정을 받아야만이 그 대회에 나갈 수 있는데.
감사합니다. 네. 아니, 그러니까 주위에서 학교 다닐 때, 노래 좀 한다, 이런 얘기는 이제 주위에서 듣긴 했는데, 아이, 조금이었어요.
네. 아, 좀이 아니겠죠.
그래서 이제 검증을 받고 싶었던 것 같아요, 제가 스스로가. 그래서 우연한 기회에 이제 가요제를 나가게 됐죠, 목포 가요제를.
그랬구나. 자, 그러면 우리 조은정 씨, 늘 가수분들이 늘 이렇게 준비를 하셔 오시더라고요.
네.
조은정 씨 삼행시 가겠습니다. 자.
어머, 어머, 어머.
자.
아, 이런 거 미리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, 이건 뭐 미리 말 못합니다. 절대 못합니다. 우리 짜고 하는 거 없어요.
어머.
자, 바로 갑니다. 조,
조용하지만
오, 은,
은근히
정.
정 많은 여자 조은정입니다. <laughs>
아닌데, 방송에서 쓰는 멘트인데. 솔직히 얘기하세요.
아니 예전에 한번 방송할 때 라디오 할 때 삼행시 한번 맞아요, 한 적이 있어요.
당황을 안 해. 예. 예.
근데 순간 지금 하시니까 기억을 막 지금 되돌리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.
<laughs> 제가 어차피 미션 성공하셨으니까 선물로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.
네. 네네네. 오, 선물. 네네.
정말 목에 좋은 거예요. 우리 조은정 씨 전국을 휘비 다니면서 정말 노래 열심히 하시라고 목에 좋은 지리산 도라지를 내가 선물로 한번 드셔보십시오.
네. 네. 오. 와.
<laughs> 어때요? 꿀에 도라지 담은 거 있잖아요.
꿀에다 도라지를.
네, 그건 줄 알았어요.
그런 것 같아요, 진짜로. 네.
아, 하여튼 시간이 너무 아쉽습니다. 자, 오늘
네. 네.
조은정 씨가 앞으로 또 어떤 가수로 거듭나고 우리 또 대중들한테 어떤 가수로 또 인사를 드릴 건지 앞으로 계획을 좀 말씀드리면서 인사 말씀드릴게요.
네. 네, 네. 네.
마지막으로.
알겠습니다.
네.
지금은 쭉가세요라는 곡을 그래도 많이 들어보셨다는 분들도 많지만 조은정에 대해서는 솔직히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가수 조은정으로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열심히 쭉 달려갈 테니까요. 조은정이 쭉가세요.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.
아, 말씀도 너무 잘하신다. 자, 마지막 쭉 가세요.
하나, 둘.
갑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넷.
당신 말대로 잊고 살래요. 가세요 가던 길로 따라 따라 가던 길로 쭉 가세요.
따따따따. 우후!